로마서 10장 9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 15절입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않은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clears throat> 계속해서 로마서에서는 오직 복음 그 얘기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로마에 있는 사람들, 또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였냐면 돈도 아니었고요. 그리고 어떤 생활도 아니었고, 그리고 부유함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복음이라는 사실들을 이 바울은 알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로마 안에 살고 있었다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부유함을 갖고 있었다는 사람들이었거든요. 여러분, 지금 북한에 가면은 그 평양에 가면은 장애인도 없다 하잖아요. 뭐든지 그런 어떤 어느 정도의 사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 그곳이 로마였습니다. 여러분, 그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였냐? 복음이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얼마나 사람들이 부유합니까? 요즘에 밥을 못 먹었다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잖아요. 의식주 문제 다 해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이런 없는 거 없이 부족함 없이 살아가고는 있지만 한 가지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있다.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3장에 보면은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없다. 여러분, 그런 시대가 지금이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 한번 여러 군데 한번 다녀보세요. 부족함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게 부족한지. 거의 없습니다. 거의 모든 것을 다 체험을 받은 사람, 상태 가운데 있는데 뭐 하나가 없냐? 지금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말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 있지 못하 보니까, 떠나 있다 보니까, 만나지 못하다 보니까 요한복음 8장 44절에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다. 그것이 뭐냐? 그게 죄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세 가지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그런 죄의 문제, 그 사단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오는 문제가 뭐였냐면 사람들이 우상을 만들거나 정신적인, 육신적인 내세의 문제가, 후대의 문제가 영적으로 죄와 사망의 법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이죠. 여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창세기 3장 16절에서 20절에 하나님이 그 땅과 그 사람과 동물, 사람 때문에 동물들을 저주를 하시잖아요. 그 땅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 몸이 이쪽에서 저쪽으로 옮긴다. 그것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다닌다니까요. 그 사람이 서쪽으로 간다, 서쪽으로 따라다니는 거예요. 동쪽으로 간다, 동쪽으로 따라다니는 거죠. 해결될 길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해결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문제를 해결할 길이 전혀 없는 이 상태에 모든 사람들이 죄와 저주와 재앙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방법도 없고요. 해결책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밟고 있는, 내가 가는 곳마다 재앙이 된다. 내가 서 있는 곳마다 재앙이 된다. 내가 앉는 곳마다 재앙이 된다. 그게 가장 인간에게 온 재앙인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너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죠. 그 갈대아 우르라는 말이 네가 그 있는 그 창세기 3장 16절 20절에 있는 그 상태, 갈대아 우르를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떠날 때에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을 것이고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할 것이다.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아브라함이 나아갔다니까요. 여러분, 그 상태에서는 내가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거기서 빠져나간 것입니다. 그 문제에서 내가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는 그 약속을 붙잡고 아브라함이 나아간 것입니다. 떠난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습니까? 아브라함이 메시아 되시는 그리스도를 믿었습니까? 신약에 보니까 믿었다라고 됐습니다. 그것을 보고 그 미래를 보고 믿고 나아갔다라고 됐습니다. 아브라함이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믿고 나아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말씀인 것입니다. 나의 모든 재앙과 저주와 운명과 사주와 팔자의 모든 문제가 그리스도 앞에 완전히 깨졌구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박살났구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해결됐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붙잡고 나아가는 오늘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런 바울이 이 복음을 유대인에게 전하려고 했는데 유대인이 계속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보다는 내 의가 자기의 의로 가는 거다는 거예요. 복음보다는 내 올바른 지식으로 간다는 겁니다. 올바른 지식도 아니면서 올바른 지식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올바른 지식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열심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엘리야는 특심이었는데 이 유대인의 그 엘리야의 후손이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우리가 특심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우리가 올바른 지식으로 내 의로 나아가겠다는 겁니다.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 거치는 돌이라는 겁니다. 부딪히는 돌이라는 거예요. 걸림돌이라는 겁니다. 이게 없었으면 좋겠다. 그리스도만 없었으면 좋겠다. 그리스도만 없으면 내 의, 내 욕심, 나의 열심, 나의 의, 이것 가지고 갈 수 있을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걸림돌이라는 겁니다. 걸림돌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 복음의 율법의 마침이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겠다 하시는 그 주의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10장 12절에 보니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 그리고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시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게 하시도다. 여러분, 오늘 이 언약이 하나님 여러분이 붙잡고 가야 될 또 언약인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요, 올바른 지식이 됩니다. 복음은요, 내 의가 필요 없는 것입니다. 복음은요, 내 열심과 특심이 필요하지 않는 것이죠. 그거 그 자체로만으로도 모든 것이 다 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름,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내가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뭐냐? 복음인 것이죠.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은 왕 앞에 갈 때에는 그 왕이 홀을 딱 들면은 그 만나려고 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나오잖아요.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도 그 앞에 나아갈 때에, 왕 되시는 그리스도 앞에 나아갈 때에 어떻게 하냐? 그 하나님이 홀을 딱 드시는데 그 홀의 이름이, 우리가 그 홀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홀을 딱 드신다니까.
마찬가지인 거죠. 왕 되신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그 보좌 앞에 하나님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는 시간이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여러분의 사정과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얘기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들으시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누구든지라고 했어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이다. 그것도 앞에 보니까 성경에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도 하나님 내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그 호를 딱 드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누구든지 그렇게 해서 차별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차별이 없다니까요. 내가 나가도 똑같고요. 제가 나가도 똑같고 여러분이 나가도 똑같습니다. 차별이 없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나아가는 자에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받으신다. 하나님이 인정하신다. 하나님이 이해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 권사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저도 똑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가는 거죠. 누구든 동등해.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든 동등한 것입니다. 똑같은 것입니다. 차별이 없는 것입니다. 차별 없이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않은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죠? 유대인들보다 더 아름다운 발, 유대인들보다 더 좋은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 바로 여러분인 것이죠. 그죠? 차별이 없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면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이해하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여러분, 그 은혜를 누리는 이 새벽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